시작해주세요. 자, 뭘 잘못 들은 것 같은데 멋있게 했는데 귀엽다고 하셔가지고 지금. 자, 여기 딱 중앙으로. 괜찮았나요? 아, 뭘 해야 되지? 아, 요거 하면 이게 최고 단계거든요. 찍으시고요. 여기서밖에 못하는 거예요. 아, 밖에서 안 할 거예요, 저. 여기에 한정판입니다. 한정판. <laughs> 자, 어, 포토타임이 끝났죠? 우리 우총과 저의 그 저기 잡히고 있잖아요. 얼굴 딱 타이트하게 잡아주세요, 감독님. 자, 여기 가운데서만 할 거거든요. 요거 찍으셔야 돼요. 자, 갑니다. 멋있지 않나요? <laughs> 자, 멋있는 거는 뭐 쉬우니까. 요, 요 정도. 이야, 이제 큰 거 하나 남았구만. 자, 귀여운 거.
귀여운 거 하는데 이제 그만 찍어야지.
아, 귀여운 게 뭐 볼콕 이런 거 뭐 원하세요? 볼콕? 볼, 볼콕? 오케이. 자, <laughs> 아, 진짜 못하겠다 근데. 와. <laughs> 자, 요렇게 요렇게 한 번씩 요, 요쪽 보면서 할게요. 여기. 자, 감사합니다. 공연 끝나고 나서 제가 이제 귀여워 포즈를, 포즈를 했는데 이제 스태프분께서 좀 업그레이드를 하고 연습 좀 해야 될 것 같다고 이렇게 <laughs> 하셔가지고 오늘 또 다른 거를 연습을 해왔습니다. 네, 준비를 해주셨더라고요. 이제 요즘 인기 많은 포즈들 이런 걸 준비를 해주셔서 어, 제가 하면 여러분도 해야 되는 거예요. 이제 저, 저만 귀여운 게 아니라 여러분도 귀여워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일단 같이 해야 된다는 건 잊지 마시고, 자, 우리 같이 한번 정해볼게요. 그럼 여러 개를 알려주셨어요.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있습니다. 자, 한번 골라보세요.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있거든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제일 바로 그냥 들리는 걸로 할게요. 하나 둘 셋.
안 들려요. <laughs> 자, 다시 하나, 둘, 셋. 사 번이 맞네. 사 번. 사 번. 어, 네. 제일 핫한 걸 고르셨네요. 사 번. 네. 이게 아궁빵 포즈라는 건데, 아궁빵. 이게 아기 궁둥이빵, 아기 궁둥이빵의 줄임말이래요. 이게 그러니까 그 빵이 실제로 있대요. 이 빵이 이제 아기 궁둥이처럼 생긴 빵이 있는데 그 빵을 이제 내 빵이 내 얼굴이다 생각하고 이렇게 하는 건데 제가 얼굴을 그냥 빵처럼 만들면 돼요. 자, 삼 초만 기다려주세요. <laughs> 빵으로 만들게요. 이 포즈예요. 음. 와, 아이고, 잘 나왔나요? 이게 이제 아이돌 분들이 하는 건데, 아, 이게 맞나? <laughs> 좀 이상했던 것 같기도 하고. 자, 이제 어, 뭐라고요? 아, 이거 또 하라고요? 자, 저 카메라, 카메라 저 확대 많이 해가지고 잡아주세요. 자, 한 번만 더 해드릴게요. 자, 안 보여요? 그럼 요, 요, 요렇게. 자, 갈게요. 자, <laughs> 자, 아궁빵 포즈 했습니다. 자, 이제 <laughs> 여러분과 잠깐 포토타임을 또 가질 건데요. 어, 여러분 일단 준비되셨나요? 네. 자, 이 아궁빵 포즈를 여러분도 준비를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어, 아궁빵 포즈로 단체 사진도 찍을 거거든요. 네. 자, 마스크 때문에 표정, 아, 한번 해보세요. 아니요, 나요, 나요. 이 마스크를 쓰면 마스크 쓴 게 이렇게 부풀어요, 같이. 아, 아 진짜, 진짜 부풀어요. 네. 바람을 많이 넣는 사람은 안으로 마스크 끈이 끊어질 수도 있어요. 그 정도로 크게. 이렇게. 자, 자, 준비하시고 아궁빵 포즈 다 같이 하실게요. 자, 요렇게 받치고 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또 이렇게 포토 타임 하면서 또 단체 사진 찍는데 여러분이 이렇게 아궁빵 포즈를 또 같이 해주시니까 또 힘이 나네요. 저만 창피했는데 좀 해가지고 <laughs> 같이 이제 해주니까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이제 휴대폰은 또 포토타임이 끝났으니까 또 가방 안에 잘 넣어두시고 어, 저의 그 하는 사람이라서 예, 멋있는 포즈는 뭐 지금 하면 바로 딱 나오는데 귀여운 포즈를 못 정했어요. 그래서 오늘 또 몇 개 배워왔는데요. 또 잔소리를 많이 듣고 왔습니다. 일 번부터 사 번까지 있는데요. 여러분이 번호를 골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몇 번 할까요? 자, 그럼 이렇게 할게요. 일 번 손, 이 번 손, 삼 번, 사 번. <laughs> 아니, 일 번이, 일 번이 제일 많은 것 같은데요. 일 번 다시 한번. 어, 일 번이 제일 많아요. 일 번으로. 오케이, 일 번으로 하겠습니다. 자, 자, 일단 멋있는 거 먼저 하고 귀여운 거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자, 멋있는 거 할 테니까 자, 찍어주세요. 자, 저, 저기 나오죠? 또 좀 더 멋지게 한번 해볼까요? <laughs> 예, 이상하다고요. <laughs> 이상하다고. 이상하대요. <laughs> 자, 멋있었죠? 네. 그러면 이제 귀여워 버전을 할 텐데요. 어, 여러분이 아까 고른 숫자가요. 바로 포즈가 일 번이 토끼 피스라고 하는데요. 토끼. 아, 아, 저게 토끼 피스구나. 이게 양손으로, 근데 여러분도 해야 돼요. 같이 그래서 배워볼 거예요. 자, 양손으로 V를 하고 머리 위에 토끼귀처럼 만들어서 올리면 끝. 근데 오늘 요게 끝인데 이거는 뭐 그냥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거에서 이제 이빨을 토끼 이빨 만들어. 음, 음, 음. 요거를 가, 마스크 써도 다 보여요. 그러니까 같이 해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하고 토끼 이빨. 음. 잘 나오나요? 자, 갈게요. 귀엽게 눈은 땡그랗게 뜨고 토끼 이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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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 힘들다. 자, 자, <laughs> 이제 포토타임이 끝났습니다. 귀여운 것도 하고 멋있는 것도 했으니까 이제 공연장의 규칙이라서 어쩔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제 휴대폰은 넣어주시고 멋있고 귀여운 제 모습은 여러분의 눈으로만 담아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일 번 손, 이 번, 삼 번, 사 번. 사 번이 제일 많다. 콩순이 포즈입니다. 와, 양손을 주먹 쥐고 깜찍하게 양볼 아래에 초록 매실 광고처럼 자, 이렇게 하는 거래요. 자, 여러분이 사 번을 골랐으니까 저도 이걸 하지만 여러분도 같이 이걸 해야 됩니다. 자, 일단 저부터 한번 포토타임을 가져보겠습니다. 자, 저쪽 카메라네요. 자, 하나, 둘, 셋. 자, 다 찍으셨죠? 저 원래 귀여운 걸 잘 안 하고 싶어 해가지고. 자, 자, 여러분 콩순이 버전 여러분이 고른 거 같이 해야 되는 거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이제 어, 귀여운 거 끝났으니까 또 멋있는 것도 하나 살짝 남겨드리겠습니다. 자, 멋있는 거는 그 민호 삼촌 아까 제가 좋아한다 했잖아요. 민호 삼촌 포즈. 사슴눈. 어떻게 민호 삼촌 같았나요? 아, 제가 더 잘생겼다고요? 그건 당연하죠. 네. 자, 여러분 이제 포토타임이 끝났습니다. 자, 이제 삼 번, 사 번, 삼 번이 많네요. 오늘은 삼 번, 삼 번이 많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삼 번으로 하고, 자, 여러분이 오늘 고른 포즈는요, 바로 볼콕 V입니다. 볼콕 V인데, 아, 저게 예시 사진이 나로 나와 있네. 볼에 손가락을 이렇게 코, 그리고 그대로 V 하면 끝. 요, 요건데, 요건데 이제 조금 더 귀엽게 하려면 제가 맨날 하는 거 있죠? 하나, 둘, 셋. 어, 요거를 해드릴 거예요. <laughs> 자, 그러면 자, 카메라 볼 테니까 찍으시면 됩니다. 요, 요쪽 카메라 볼게요. 자, 하나, 둘, 셋. 음, 흠, 흠. 흠, 흠, 흠. 흠, 음. 자, 아, 아, 요쪽도, 아, 오케이. 요쪽 보고. 자, 하나, 둘, 셋. 음, 흠, 흠. 음, 흠, 흠.
음. 자, 자, 이쪽 이쪽 했잖아요. <laughs> 자, 그러면 어차피 찍을 게 하나 더 있어요. 지금 귀여워 버전도 했지만 또 멋있어 버전도 해야 되기 때문에 어제는 제가 그 민호 삼촌 요, 요 포즈를 했는데 요 포즈보다 조금 더 더 좀 섹시하고 좀 강렬한 걸로 또 생각을 해봤거든요. 자, 해볼게요. 자, 좀 현타가 오는데 자, 해볼게요. 요, 요쪽부터 해볼게요. 자, 자, 이쪽. 자, 자, 감사합니다. 네, 이제 <clears throat> 또 여러분과 단체 사진을 또 찍을 차례인데요. 단체 사진 일단 이렇게 해야 되는데 요거는 <laughs> 여러분이 마스크를 쓰고 있으니까 안 보이니까 우리 볼콕 부위에 볼 빵빵하게 넣어가지고 한번 해보자고요. 자, 두, 두 버전 다 해볼게요. 일단 일단 그러면 입은 안 보이니까 여러분은 이렇게 하고 그윽하게 쳐다봐 주시면 돼요. 자, 갈게요. <clears throat> 볼콕 부위부터 가겠습니다. 이게 났는데 일부러 하는 척 하는 거예요. 진짜 했어요. 아, 진짜 했어요. 역시 우리 우리 이렇게 해서 그윽하게 여기 혀를 한번 내고 <laughs> 그윽하게 느끼하게 쳐다봐 주시면 돼요. 자, 오, 사 번. 자, 이 포즈는요, 제가 또 아이디어를 턱에 손가락을 대고 볼빵빵, 이게 핫도그래요. 자, 시작. 자, <laughs> 자, 핫도그, 핫도그를 했고요. 두 번째, 햄버거. 손바닥을 머리 위, 턱 밑에 대고 얼굴을 햄버거처럼 만들라는데 햄버거가 어떻게 생겼죠? 얼굴을 햄버거처럼 하려면 어, 잘생긴 햄버거. 오케이. <laughs> 햄버거. 그리고 호떡은 호떡을 잡은 것처럼 양쪽 볼을 꼬집으래요. 왜 다 볼을 꼬집을까? 자, 이렇게. 자, 하나, 둘, 셋.
자, 이 정도면 귀여운 포즈는 이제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마지막인데도 귀여운 거 하면 제가 부담이 되거든요. 이쪽이요. 정말. 오케이, 됐어, 됐어. 자, 마지막 여기. 자, 그러면 핫도그 햄. 오케이. 이제 이제 중학생 아니고 졸업해서 고등학생이기 때문에 이런 거 시키시면 이제 좀 곤란해요. 자, 자, 여러분 이제 포토타임이 어, 짧게 끝나버렸습니다. 빠르게 갔으니까요. 휴대폰은 또 이제 공연 중에는 가방 속에 넣어주시고 어, 이 귀엽고 이 잘생긴 저의 모습들은 어, 여러분의 눈으로 기억을 해주시고 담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하, 이제 어, 여러분, 아, 멋있는 걸 왜 안 했냐면 멋있는 게 할 게 없어요. 이거 하고 이거 하고 다 해가지고 그다음 멋있는 거를 할 필요가 없는 게 지금도 멋있기 때문에 멋있는 거는 건너뛰고 귀여운 거를 그래서 삼 종 세트로 한 거예요. 세 개. 자, 일 번부터 하라고요. 섹시는 하이라이트 제가, 제가 부끄러우니까 마지막에 딱 합시다. 오케이. 자, 그러면 일 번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이건 뭐 간단한 거예요. 자, 첫 번째 귀여운 포즈입니다. 볼하트인데요. 자, 네 개, 이게 포즈가 네 개 해야 되니까 딱 이 중앙에서 카메라만 보고 할게요. 자, 첫 번째 귀여운 포즈, 볼하트. 요건 쉽죠, 이런 거는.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요거는 뭐 간단하니까. 자, 그 다음 두 번째 귀여운 포즈는 아기 공룡. 양손을 공룡 앞발처럼 구부리고 아기 공룡의 으르렁 앙 표정을 짓는다. 자, 이렇게 하고 으아! 이게 귀여운 게 아닌데? 하나, 둘, 셋. 못생긴 표정인 것 같은데. 자, 아, 다음, 오, 요거, 요거 좋아. 이제 제가 잘하고 멋지고 힙한 포즈입니다. 자, <clears throat> 두 번 해드릴 거예요. 저까지는 못 가지만 이게 여기만 할 수 있어요. 자, 멋있는 포즈. 하나, 둘, 셋. 오케이. 그리고 저쪽 카메라. 자, 이쪽 발. 하나, 둘, 셋. 오케이. 자, 분위기 잡았어. 마지막 섹시한 화보 포즈. 자, 요건 표정이에요. 요건 몸보다 표정. 자, 아, 섹시한 걸 못해요.
귀여운 건데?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뭐야? <laughs> 그래. 귀여워!
귀엽다고요? 자, 앞으로 섹시는 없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 포토타임이 끝났습니다. 자.